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삼백삼 회 하동군의회 임시회 제일 차 산업건설위원회를 개회합니다. 오늘 의사일정은 하동군 장기 및 인체조직 기증 등록 장려에 관한 조례안 한 건에 대하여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하동군 장기 및 인체조직 기증 등록 장려에 관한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대표 발의하신 손종인 의원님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김혜수 위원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손종인 의원입니다. 금일 산업건설위원회에서 하동군 장기기증 등, 장기기증 등 및 인체조직 기증 등록 장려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는 장기 및 인체 조직의 기증과 이식을 활성화하기 위해, 위하여 기증자와 기증희망자에 대한 예우 및 지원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고자 함입니다. 주요 내용은 안제 일 조에서 안제 일 조, 이 조의 목적, 정의에 관한 사항을, 안제 삼 조에서 사 조의 적용 범위 및 군수의 책무에 관한 사항을, 안제 오 조에서 팔 조의 장려계획 수립 및 예우와 지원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다음은 참고사항입니다. 관계법령은 장기 등 이식에 관한 법률, 인체 조직 안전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이며 관련 부서인 기획예산과 보건정책과와 협의하였습니다. 조례안 예고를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육일까지, 집행기간 의견 수렴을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구일까지 하였으며, 집행기간 의견 수렴 결과 입법 취지를 명확하게 나타내기 위하여 조례명을 하동군 장기기증 및 인체조직 기증 등록 장려에 관한 조례안으로 변경하는 등 총 네 건의 의견이 제출되어 반영하였습니다. 하동군 장기기증 및 장기기증 및 인체조직 기증 등록 장려에 관한 조례안 세부 내용은 기배부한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손종인 의원님 설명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제출 안건에 대한 전문위원회 검토 보고가 있겠습니다.
전문위원 왕영덕입니다. 검토보고에 앞서 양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산업건설위원회 소속 김맹지 전문위원이 승진자 교육 중이므로 부득이 의회 운영 전문위원인 본인이 산업건설위원회 전문위원석에 배석하게 되었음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의안번호 제사십육 호 하동군 장기 등 및 인체조직 기증 등록 장려에 관한 조례안에 대한 검토 보고입니다. 먼저 검토 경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칠일 손종인 의원 외 일곱 분의 의원으로부터 제출 및 회부되어 금일당위원회에 상정되었습니다. 제안 이유, 주요 내용, 검토 주요 내용 등은 검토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고 이 페이지 참고사항입니다. 관련 법령은 장기 등 이식에 관한 법률, 그리고 인체 조직 안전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이며 그 밖의 사항으로는 예고기간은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육일까지 실시하였고 의견 수렴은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부터 칠월 십구일까지 실시하였습니다. 그 외 심사, 규제심사, 비용 추계, 성별 영향분석 평가는 해당이 없습니다. 다음은 검토 의견입니다. 본조례안은 장기 등 및 인체 조직의 기증문화를 활성화하고 기증자와 기증희망자에 대한 예우 및 지원에 관한 필요한 사항을 정하고자 하는 것이며, 주요 내용으로는 장기 등 인체조직 기증, 장려 계획을 수립 시행하고 보건소의 기증희망 등록 및 접수 창구를 설치 운영토록 하여 행정적 지원 방법을 정하였고, 이 밖에 기증자 및 기증희망 등록자에 대한 예우 및 지원에 관한 사항을 정하고 있습니다. 장기 등 이식에 관한 법률 제육 조 제이 항 및 인체조직 안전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 제이십칠 조 제일 항에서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장기 등의 기증, 이식을 활성화, 조직의 기증, 이식에 대한 홍보 지원, 조직 기증자 등에게 예산의 범위에서 필요한 지원을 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장기 등과 인체조직의 기증, 이식을 활성화하기 위한 홍보사업에 대한 지원, 그리고 장기 등 기증자와 인체조직 기증자에 대한 지원에 관한 사무를 상위 법령의 범위 내에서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조례로 규정하는 것은 타당하다고 사료됩니다. 따라서 이번 하동군 장기 등 및 인체조직 기증 등록 장려에 관한 조례 제정으로 적극적인 장기 및 인체조직 기증 장려 활동을 통해 국민, 국민의, 국민의 기증문화 확산 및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상으로 검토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전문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본 안건에 대하여 질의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계시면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강상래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 말이 있습니다.
어,
예. 응?
위원님, 그 저기 속기 위해서 예, 마스크를.
마스크 하고 지금 이 조례안은 뭐 안 해도 다 할 수 있는 조례안인데 우리 생명 존중의 의미에서 그 조직 기증자 또는 어 조직을 받는 사람 그에 대해서 서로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져서 해준다는 말씀입니까?
아, 그건 아니고요.
예.
지금 국내 이 장기 기증 현황을 보면 사실 기증을 하고자 하는 사람보다 기, 수혜를 받고자 하는 장기를 받고자 하는 분들이 절대적으로 많은 수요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분들을, 이분들을 위해서 뭐 더 많은 장기 기증들이 이루어져야만 이분들의 또 생명이 보존되고 또 뭐 삶이, 삶이 이어지고 영위가 되기 때문에 거기에 조금 도움이 되고자 장기 기증 장려를 독려하는 것이지 뭐 이분들하고 직접적인 연결을 한다거나 그런 기능은 저희들이 가지고 있을 수도 없고 가질 수도 없습니다.
예. 예. 장기 기능 독려.
그렇죠. 장려입니다.
예, 장려나 이런 거.
말 그대로. 예, 예.
그 우리는 뭐 장기를 기증하고 싶어도 어쩌, 어떻게 하는 방법은 몰랐는데 우리가 많이 피아르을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이제 뭐 절대적으로 장기 기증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지금 저도 사실 이 내용을 그 조례를 발의를 하면서 저도 아마 오늘 오후에는 가서 신청을 할 겁니다.
어.
장기 기증을 신청, 신청을 할 건데, 그러니까 장기 기증 자체를 좀 독려하고 좀 장려하기 위한 거지 뭐 권고를 한다거나 강제성을 띠거나 그런 건 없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예.
예, 그럼 이제 그까지는 다 이해하겠는데요. 장기 기증자하고 이런 거 우리 뉴스 보면 좋은 현상이 많았다 우리 봅니다. 그런데 요에 대해서 기증자에게서 또 예산 범위 내에서 필요한 지원을 한다는 말씀은 뭐 어떤, 어떤 해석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장기 기증자분들에 대한 이제 예우 차원에서 뭐 그게 결국은 장려의 목적이겠죠.
예.
예우 차원에서 최소한 우리 뭐 지역에서 운영하는 시설이라든지 이런 데 조그마한 감면 혜택 정도를 줄 수 있다.
예.
이 정도입니다.
예.
따로 뭐, 뭐 지원을 해준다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뭐 장기 기증하는 특별히 뭐 기증할 수 있는 몸은 말고 뭐 몸이 아프더라도 다 할 수 있는 겁니까?
그 제가 그 의사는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은 기증 희망자에 한해서는 뭐 사후까지는 뭐 만약에 사후에 뭐 장기가 훼손이 됐다거나 아니면은 장기 기능을 발휘하지 못해서 기증이 뭐 불가피할 수도 있지만 그 외에는 다 장기가 기증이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음. 예, 잘 알겠습니다. 이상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질의하실 위원님 안 계십니까? 예, 질의하실 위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다음은 토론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하실 위원님 계시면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하우 의원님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해하고 이 장기가 뭐 한, 한 가지 두 가지가 아니다 아닙니까, 그지?
그렇죠.
우리 몸의 장기가. 그리고 그 전체 다 해당이 된다 이거지.
예.
음. 그럼 이거를 뭐 하동, 하동에, 하동에서 우리 하동 국민들만 내가 예를, 예를 들어 장기를, 그렇지.
예. 우리 하동군에 주소지를 두고 있는 분들, 그리고 또 우리 하동 군민들에게 장기를 기증하신 분들.
장기를 내가 대해서만, 응. 내, 그럼 내가 장기를 기증한다면 우리 하동군에 계시는 분에 대해서만,
아니지.
아니, 그건 아닙니다. 우리 하동 군민이 그 장기가 조직이 맞고 하면 또 서울에 있는 분한테도 기증을 할 수 있죠.
아, 내가 한다면은.
예, 예. 그러니까 기증을 하신 분들에 한해서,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기증, 그러면은, 그러면은 서울에 있는 사람이라 해도 우리 군에서는 예를, 예를 들어서 그
그 수혜자가 우리 하동 국민일 경우에는 좀 예우를 좀 해드리자 하는 그런 취지. 예, 예.
수혜자한테. 음, 잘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더 토론하실 위원님 안 계십니까? 그럼 제가 그 우리 그 손정인 위원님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어, 그 일단 이 장기 기증이라는 것이 개인이 어떤 그 자기가 어떤 생명에 관해서 본인이 그 기증자가 존엄한 가치를 가지고 또 생명의 소중함을 여기고 하는 정말 아주 아주 아름다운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것들이 결국은 뭐 예를 들면 그 나타내기 위해서 표현하기 위해서 이루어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이게 뭐 기증자분들이 뭐 증이 있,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굳이 원하지 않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하여튼 이 뭐 그 장기나 인체 조직을 기증을 하면서 뭐 어떤 이익을 보려는 사람은 저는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게 조례에 그 기증자분들에게 이익을 주는 건 없습니다.
이런 생각을, 어, 예. 그렇죠. 그래서, 어, 그래서 우리 또 그 위원님이 말씀하신 어떤 그 일부회 안에서 우리는 이런 거를 열어두자.
그냥 최소한 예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분들을 위해서, 어, 그러니까 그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런 어떤 혜택을 주자라고 말씀하신 거는 이해도 되고 굉장히 그, 그 좋은 기증자에 대한 그 아름다운 마음에 대한 저희 하동군이 그 하동 국민에 대해서 품을 수 있는 예쁜 마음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 이게 혹시라도 저는 이 그 우리 동료 의원님도 우려를 했듯이 뭐 이 기증자들이 기증 기부나 와, 기, 장기를 기증한 사람들이 어떤 그 행위를 위해서 그분들이 어떤 그게 이거는 아주 그 자기 목숨과 어떤 장기나 이런 것들은 본인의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우려가 돼서 그런 거 없이 우리 위원님이 잘 이거를 발의하셔서 우리 그 관련된 보건소랑 그 이분들한테 원하는 뭐 이분들이 뭘 원해서 하실 사람들은 절대 아니지만 저희 하동군에서 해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지원은 하되 혹시 그 마음이나 그분들의 어떤 생각이 결이 흐려지지는 않게끔 해주셨으면 하는 가-, 부탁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위원장님, 이 조례는 이거는 기증을 하시는 분은 오로지 본인의 의사에 따라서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 예, 이게 뭐 강제성이 있다거나 예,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거에 굳이 이, 그 일부러 그거를 예를 들자면, 네네.
그리고 그러니까 기증자에 대한 최소한의 뭐 지원 내지는 예우기 때문에 예, 그리고 여기에 장려라고 했기 때문에 뭐 강제성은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이걸 드러내놓고 할 수 있는 부분들도 아니기 때문에 큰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그 뭐 지원이나 이런 부분을 바라시는 기증자는 없겠지만 하여튼 하동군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은 이런 아름다운 분들에 대해서는 꼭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저도 합니다. 예, 토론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토론을 종결합니다. 다음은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에 대하여 원안 가결을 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하동군 장기 등 및 인체조직 기증 등록 장려에 관한 조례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제삼백삼 회 하동군의회 임시회 제일 차 산업건설위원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